꺼내고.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라입니다. 야호! 이제 제가 예쁜 스킨을 끼게 됐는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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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스킨. 헤헤.
아, 제가 이제 야생 이 다시 이 편을 찍게 됐군요.
그래서요, 야생을 한다고 합니다. 헤헤.
제가 이제 구독자 아홉 명이 됐습니다.
축하드려요. 저는 아무나 안 맞아요.
이제 아홉 명이 돼서요. 제가 열 명이 되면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음.
꼭 와주시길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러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럼 야생 이 다시 일 차 시작해보도록 하죠.
헤헤. 요호!
음, 일단 하나 다 캐고.
어, 야생이 정말 싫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왜냐하면 왜 저한테만 미션을 주는가요?
사사사사사사. 크리에이티브로 부시죠. 아, 그리고 제가 resource pack을 하나 끊어놨더니만 군인이 됐어요.
어, 좋아 보이시.
군인. 충성! 어, 또 집을 어디 지을까 생각하고 계속 다니고 있는데,
아싸, 저그기. 오, 양이다. 여러분, 저는 계속 날고 있습니다. 저는 음식 구할 테니까 다키님은 집 좀 지어주세요.
잠깐만요. 네, 그런데 게임 모드 하면 안 돼요, 야생에서.
기다려봐요. 저 좀 날게요. 네?
네.
네?
네.
따라하지 마세요. 아니, 그럼 내가 집을 어떻게 하란 말이야!
두두두두두두.
갑자기 성격 폭발.
아, 그럼, 아, 그러면 제가 티피 시켜드릴게요. 이거 뭐 어쩔 수 없는 그거기 때문에.
죄송해요. 갑자기 성격 폭발이 됩니다.
음, 어디 짓지?
네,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섭답니다.
아, 아, 진짜 무섭다고요? 알겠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무서워요, 여러분. 안 무서워요.
오, 여기 딱 좋다.
어디요? 산주면 하면 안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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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다.
산에요? 산에다 하면요, 지형이 너무 깎아, 깎, 깎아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
네. 아니, 산쯤에요.
산쯤에요?
네.
음,
경치도 좋잖아요.
상관이 없긴 한데. 음, 산쯤?
아까, 아까?
아, 되겠지? 아, 뭐야?
나랑 같이 죽을래? 아니야?
아, 우리 여기 협곡 그때 돌아왔네, 협곡으로.
협곡으로요? 왜 갑자기 협곡으로 돌아오세요? 옛날 생각나세요?
아니, 그, 왜, 왜 돌아온지 난 이해가 안 가는데.
그래요? 전 물쯤에 있어요.
어, 오케이, 요,
포식자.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포식자. 우리 아들.
여기다 챙겨주세요. 나무가 많았으니까 산 만들어.
엄마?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이거 하고,
여러분, 제가 미쳐버렸습니다.
음, 집은 나무로 지을 거예요.
어, 잠깐만.
집 나무로 지을 거니까 나무 좀 캐오세요.
아, 저기요, 나무로 지으면 creeper가 와가지고 다 터뜨리잖아요.
그럼 뭘로 지어요? 그럼 뭘로 짓냐고요?
흙으로요.
흙으로요?
<laughs> 아, 근데 나무 캐와야 돼요?
흙? 흙 나쁘지 않긴 한데 그렇게 썩, 썩 좋진 않은데.
그럼 나무 캐갈게요. 무슨 나무요? 아무 나무나 괜찮죠?
자작나무요.
자작나무가 여긴가?
네, 맞아요.
알았어요. 캐갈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러면 다키님은 뭐 하실 거예요?
아, 저 이제 집 지을 준비해야죠.
어, 그래요? 저는 그러면
슥?
소나 이, 닭이나 양 같은 거 잡고 돌, 아니 돌이래. 나무 캘 테니까 다키님은 준비하세요. 짐도 좀 싸주세요.
네.
우리 이사 갈 거니까.
우리 이제 이세, 이사를 이쪽에 할 거예요.
그래요, 알았어요. 그럼 이삿짐 다 옮기세요.
네, 님들. 아, 다 가져왔어요.
어? 저기 아침 좀
네? 어, 우리 여기 아침 안 돼요.
주세요.
아, 나 침, 아, 맞다. 우리 이동식 침대.
티피 티피 티피
잠깐만요. 이거 한번 할게요.
티피
요거 이동식 침, 아이고, 아, 네, 있다. 이거 이동식 침대로 제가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어디요?
여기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가지고 다니세요.
네.
음, 자야지.
오, 오, 빨리. 아, 양 도망갈 텐데. 양 너무 아깝다. 냥, 냥, 양 잡고 싶다. 냥, 냥, 오.
음. 음, 빨리 나무 캐, 아, 잠깐만, 나무 캐, 캐려면은 도끼 필요하잖아요.
네, 왜요?
저 도끼가 지금 없어서 만들어 드릴게요. 아, 맞다. 동굴 쪽에 지을까? 지금 철이 너무 부족해. 어떡하지? 지금 철이 지금 바닥났어.
이제
음, 철.
침대 들고 다닐게요.
어, 철, 철 많은 지역 가야겠다. 어쩔 수 없어, 지금. 이거 동굴로 이사하자.
동굴 갔다 오세요.
동굴집
아니, 근데 동굴 좀 옮기면 좀비 올걸요?
그런가?
좀비 어두운 거 좋아하잖아. 아침에.
뭐 좀 자면 끝이긴 한데.
그리고 물속도.
에? 동굴 발견. 이쯤에다 찍어야 돼. 어, 딱 좋다. 응, 응.
그래요?
음, 여기 같아. 여기 좋아.
몇 개 캐요?
자, 음, 그냥 몇 개 캐세요. 저 상관없거든요.
여러분, 제가 감기 걸렸어요. 다들 이렇게 열심히 하는 유튜브를 본 적 있습니까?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많아요.
네. 초초님도 그렇고요. 땡브랭님도 그렇고요. 박별님도 그렇고요. 그리고 도티님.
저는 하는 거 봤어요?
네.
언제요? 아니, 넓다. 넓게 하면 또 짓기가 불편하니까. 어? 사이즈는 이 정도?
자, 몇 개 할게요?
오케이. 어, 몇 개?
그럼 어쩌라고요?
오십 개죠.
오십 개?
지금 벌써.
저 근데 돌아다니면서 소고기, 닭고기, 양고기, 햄버거도 먹고 빵도 먹고
아, 뭐 장미꽃 거의 장미꽃이 왜 이래? 왜 이래 세지?
랄랄랄랄랄라. 난 아파도 상관없다네. 배고픔만 채워지면 되지.
따라라라
상관이 없다냐. 오, 돼지다.
따라라.
오, 돼지 두 마리?
맞아, 우리 먹을 게 익힌 양고기. 그래도 음식은, 음식은 많으니까 상관이 없다.
제가 많이 구워갈게요. 음식 많아요? 제가 많이
익힌 양고기랑 익힌 돼지고기, 치킨.
많은데 저한테.
아, 또 상자. 오케이, 여기 상자 있고.
오,
상자 빨리 설치해놔야겠다.
와우. 양고기도 있나?
여기 아이템들.
양고기도 있나?
업그레이드 밑에 놔둬야죠.
양고기도 있나?
어, 여기.
아, 어떻게 올라가?
템 내가 가지고 있고, 또 이거 필요 없고, 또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그리고 이것도 필요 없고, 유리병은 왜 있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아,
레스톤도 필요 없고, 가위, 가위도 필요 없고, 작업대, 작업대, 작업대 설치.
아, 다시 다시.
작업대 하나 설치하고, 그 다음에 곡괭이, 곡괭이는 여기 갖다 놓고, 수정나도 여기 갖다 놓고,
나는 상관이 없네. 코코아 열매도 필요해요?
어, 아니요.
왜요, 왜요?
코코아 열매 그렇게 딱 쓸 데가 없어요.
그래요? 네.
그러면 거기는 나무 캐서요.
네.
못 만들게 거기 좀 가져오세요.
네.
한 두 개 캐면 될 거예요.
여기 사다리가 있네.
응? 살이요? 덩, 덩쿨하니까. 어, 나 다 썼어.
사다리예요.
너무 다 썼어.
나무요? 일로 와요.
잠깐만요. 여기 철, 아니, 아니, 철도 캐야지. 철 캐서 도끼 만들어야지. 저기 있는 철.
저 나무 많아요. 준비나 하세요, 그냥.
아, 철이 있긴 하구나. 아무도 없어. 진짜. 리얼 바닥났어.
일로 와요. 저 티피 좀 시켜주세요.
아, 아니, 괜찮아요. 저거 여기 나무 있거든요.
오, 돼지다.
저, 나무 캐서,
나도 나무 많아요. 이십육 개 있어요.
아니, 철도 만들어요.
그러면 사세요.
아니요?
그러면요?
석탄요.
아,
석탄은 많긴 한데.
네. 뭐 필요해요?
어, 도끼 하나 만들고.
음,
뜬뜨른뜨른뜨른. 일단 나무를 제일 많이 캐와야 돼요. 지금 나무가.
근데 문 만들려면 몇 개 캐야 돼요?
못 만들려면 여섯 개, 여섯 개 필요해요.
아, 다섯 개 캐야 돼요.
여섯 개 안 돼요.
아, 진짜 맞다.
아니, 원목은 여섯 개 필요. 목재는 여섯 개 필요하고, 원목은 뭐 두 개만 있어도 상관이 없긴 한데.
네.
자작나무야.
원목을 여섯 개요?
오. 아니, 원목이 세 개예요.
그러면 다른 거는요?
자작나무는 되도록 많이 구해오세요.
네.
도끼질이나 해볼까.
아이고, 밤에 이런 무슨 일이람. 여러분, 저희가 밤에 지금 영상을 찍.
어, 잠깐만. 오케이. 아마 업로드 할 땐 몇 시에?
여러분, 유-, 유튜브 인생이 이런 겁니다.
뭐 유튜브 뭐 새벽 네 시에 찍는 사람도
어, 그 얘기 해드릴까요?
아니, 됐어요.
말하고 싶은데.
됐어요.
아, 말하고 싶어요.
됐어요.
아, 제발요.
됐어요.
제발요.
됐어요.
아, 시청자.
싫어요.
아, 왜요?
오케이, 삼십 개 깼고.
시청자분들은 그러면 심심해할걸요?
그런가?
너무 재밌잖아요.
그게 재미없다니까 왜 재밌다고 말하는 거야?
<laughs>
이해가 안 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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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리 이 편도 찍을 거죠?
따라라. 오.
왜요?
너무 좋은 거. 없네. 이거 일단.
안녕.